네, 6월 24일 멤버십 라이브 파트 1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이미지죠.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HODL, 이 존버라는 게 이렇게 평탄하게 목적지를 향해서 나아가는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잖아요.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겪게 되는 이 존버의 어떤 과정이라는 것은 전문 용어로 표현을 하자면은 뭐랄까, 존나 빡세다, 이 정도로 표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도 다 겪었잖아요. 지금 여기 어디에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려워요. 네, 목표를 세팅을 하고 거기까지 최종 지점에 다다르는 그 과정이 엄청 어렵다라는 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힘겨운 시간이 펼쳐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우리는 여기에 도달하게 될 것이다. 이런 생각도 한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상황이 어려워요. 정말 개인적으로는 정말 65,000달러 위에서만 좀 유지를 해줬으면 좋겠다. 우리가 이제 1차 박스권, 2차 박스권 이렇게 구분해서 지금까지 바라봤었잖아요. 그래서 1차 박스권으로 다시 진입하는 상황은 웬만하면 펼쳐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었는데 지금 1차 박스권 중간 지점까지 후퇴한 상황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오전까지만 하더라도 63,000달러, 4,000달러 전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었는데 지금 상황이 조금 더 악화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바라건대 주간 종가 마감이 65,000달러 위에서 형성됐으면 좋겠다라는 거는 그냥 바라건대 수준으로 물 건너갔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도 간단치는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PCE 데이터가 나오는데 PCE 상황에 따라서 이게 또 반전 재료로서 역할을 해줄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차분하게 시장을 바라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조금 더 retest를 빡세게 하게 된다라면 박스권 하단에 대한 retest가 진행이 되겠죠. 어디다? 6만 달러. 그래서 6만 달러까지는 무조건 조금 지켜줘야 하고, 6만 달러 깨지면 이제 안 되죠. 6만 달러가 깨지면은 지옥불 구경을 잠깐이나마 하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알트들은 아마 볼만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6만 달러 언저리 부근에서 마지막으로 좀 추가 매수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좀 어려워요. 지금 어려운 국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이 HODL의 어떤 과정이 뭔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하면서 멘탈을 가다듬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이 조금 아슬아슬한 것은 두 개의 이동평균을 모두 하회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이제 50일 단순 이동평균이 65,000달러 부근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일단 좀 올라서라. 여러모로 지금 2차 박스권의 지지라인이자 50일 단순 이동평균이 딱 겹치는 그 라인이 되다 보니까 일단은 반등을 해서 65K 위로 올라섰을 때 7만 달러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이 될 수가 있고, 지금 상황에서 조금 더 빠지게 된다라면 6만 달러 retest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다. 6만 달러 가능성이 이제 좀 있는 것 같으니까 염두에 두고 우리가 대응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채굴자들이 엄청 던지고 있더라고요. 지금 6월에만 20억 달러 규모 비트코인을 지금 던지고 있습니다. 1년 중 지금 가장 가파른 매도세가 포착이 되고 있는 건데, 반감기 이후에 아무래도 수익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매도세가 지금 가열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해석이 가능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원가가 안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격이 너무 떨어지다 보니까 채굴자들도 고민이 많다. 그런데 채굴자들의 이런 capitulation 양상이 한번 펼쳐져야지, 그래야지 바닥을 다지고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 이런 상황들도 반복적으로 벌어졌었다라는 거, 그런 생각을 하면은 지금 상황 자체가 단기적으로는 짜증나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뭔가 절망스럽게 바라볼 필요는 없다. 이렇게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체크메이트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시장의 어려운 부분은 더 높은 곳으로 가기 위해서는 종종 촉매제가 필요하다라는 것이다. 더 낮아지는 것이 가장 강력한 촉매제 가운데 하나다. 그렇게 될 때 많은 사람들은 뒤처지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조정이 깊으면 깊을수록 반등폭도 커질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 지금처럼 조정이 깊어지고 통합의 과정이 길어질 때 많은 사람이 이제 뒤처지게 된다. 이 패닉 셀을 하게 되면서 멍 때리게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어떤 가격 후퇴 상황이 더 높은 반등을 위한 이 촉매제가 될 것이다라는 나름 긍정적인 의미 부여를 하고 있습니다. 차팅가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비슷한 얘기를 하거든요. 62,500달러가 깨질 경우에는 6만 달러에서 61,000달러까지 이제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 하는 거죠. 하지만 어느 쪽이 됐든 바닥은 가까워졌다. 그래서 지금 이런 분위기 자체가 어디가 바닥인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겠지만 어디 언저리는 와 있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은 저도 좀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상황이 어떤 재료 하나만 잘 들어와 준다라면 충분히 반등의 계기를 만들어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 7만 달러까지만 딱 돌파를 해주면은 3, 40% 수준의 강세 랠리 가능성이 있다라고 캡틴 파이빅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던지는 말이 6만 달러에서 7만 달러, 그러니까 1차, 2차 박스권 다 합쳐서 큰 박스권 안에서만 움직여준다라면 안전한 영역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 자체는 조금 어질어질하게 느껴지지만 박스권 안에서 그냥 통합의 과정을 거치고 있는 거고 여기서 지지받고 다 나아가게 될 거야 라는 멘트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발 좀 가급적이면 6만 달러까지 안 갔으면 좋겠는데 현실적인 상황을 봤을 때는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아진 것은 부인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10x 리서치는 상당히 부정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번에 비트코인이 가격을 하락하는 모습 보이면서 유동성이 급격히 줄어들고 있다. 비트코인은 6월 19일에 65,100달러대 하락 추세에 진입을 했고 더 가파른 하락세로 이어질 수 있다. 지금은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다라고. 지금 10x 리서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보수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하락 추세라고는 생각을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앞서 짚어봤던 여러 분석가들도 하락 추세라기보다 건전한 조정이다. 특히 이제 박스권 안에서 지금 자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 하락 추세라고 하면은 그 단어 자체가 조금 공포스럽잖아요. 그래서 10x 리서치의 이런 멘트는 뭔가 의도성이 좀 있지 않을까, 그런 의심이 좀 들기도 합니다. 애쉬 크립토 같은 경우에는 지난 4년 동안 비트코인이 6월에 바닥을 확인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가 반복된다라면 6월에 바닥을 확인을 하고 몇 주 동안 추가로 횡보를 좀 하다가 그리고 나서 10만 달러를 향한 랠리를 진행을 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재밌는 게 2020년 같은 경우에 6월 18일에 9,013달러, 2021년에는 6월 22일에 29,500달러, 2022년 6월 19일에는 19,000달러, 2023년 6월 15일 24,900달러. 이게 다 있었어요. 우리가 다 이걸 지금 경험을 한 가격인데 이렇게 6월에 바닥을 찍고 나서 이제 반등, 본격적인 반등을 보이곤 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서 얼추 바닥 어디 언저리가 지금 아닐까, 그런 생각을 조금 더, 한 번 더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시장 자체는 조금 어수선한데 기관들의 움직임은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지금 일본의 메타플래닛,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전략을 벤치마킹하고 있는 곳이잖아요. 이 재무제표에 비트코인을 정식 자산으로 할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비트코인을 또 추가 매수를 하면서 관심도를 높였던 그런 곳인데, 이번에 87억 원 규모의 비트코인을 또 추가로 매수하기로 결정을 했고, 이를 위해서 10억 엔 규모의 채권을 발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기관들은 상당히 의미 있게 진입하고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케이스 가운데 하나다. 그런데 일본이 재밌어요. 지금 3년 전에는 암호화폐를 재무제표상 보유한 곳이 16개 기업이었는데 이게 지금 얼추 2배 수준으로 증가를 해서 31곳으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앞서 짚어본 메타플래닛을 포함해서 구미, 그리, 트리플라이즈 이런 기업들이 지금 재무제표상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전략적인 목적이 깔려있죠. 엔화 평가 절하에 대한 리스크 헤지 목적이 있고, 또 자금 조달 다양화 이런 목적도 있고, 그래서 상당히 기업들도 전략적으로 암호화폐에 대한 접근을 그리고 결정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선명하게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특히 이제 일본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어떤 사례 모델들을 꾸준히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는 것도 인상 깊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번스타인 같은 경우에는 참 지금의 어떤 하락 상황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강세 전망을 지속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내년 비트코인 가격을 20만 달러, 전체 유통량의 7%를 비트코인 현물 ETF에 담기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관들이 지금 트로이의 목마처럼 스리슬쩍 암호화폐 시장에 지금 잠입하고 있다. 이런 표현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기관들 진입 아직 초기 상태고, 사실 올해 하반기부터 기관들에 대한 진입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 그 기대감이 되게 커진 상황이잖아요. 블랙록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지금 국부펀드랑 여러 기관들이랑 계속 이야기하고 있어. 몇 달 안에 들어올 거야. 이런 얘기를 대놓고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2025년에 비트코인 20만 달러 가능성, 2033년이 되면 비트코인은 100만 달러를 찍게 될 것이다. 2033년이라고 해봤자 아주 먼 미래도 아니죠. 그래서 상당히 전폭적인 기관들의 전망도 이어지고 있다. 특히 이제 반감기 강세 사이클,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ETF의 강력한 수요, 이런 것들이 좀 더 강력해진다라면 가격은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할 것이다 라는 점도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 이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곳이 얼마나 더 등장을 하게 될 것인가, 이런 것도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수밖에 없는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말할 것도 없고, 최근에는 델 테크놀로지가 이 뭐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델 테크놀로지가 비트코인 시장으로 본격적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루머의 근원이 어디냐? 델 테크놀로지의 CEO였습니다.
그래서 마이클 델 CEO가 희소성이 가치를 창출한다. 이거 딱 비트코인 희소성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말 이후에 커뮤니티가 들썩하기 시작했는데, 그리고 나서 이런 이미지를 또 올리다 보니까 델 테크놀로지 보유 현금이 60억 달러 이상이라고 하는데 비트코인 투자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 아닌가, 뭐 그런 기대감이 지금 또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클 세일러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요트 수준이라면 마이클 델, 델 테크놀로지가 들어온다? 이거는 크루즈급이지 라는 어떤 재미있는 표현들도 지금 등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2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와 같은 어떤 행동을 하는 기관들이 얼마나 가속도를 가지면서 이 시장으로 들어오게 될 것인가, 그런 것들도 시장을 자극할, 특히 이번 강세장 반감기 랠리를 자극할 굉장히 의미 있는 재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마이클 세일러 이 팟캐스트에 출연을 해서 비트코인은 완벽한 돈으로서 경제적 불멸성을 가지고 있다. 비트코인은 결국 1000만 달러의 돈을 할 것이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숫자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개미들은 지금 막 쫄아가지고 아씨 어떻게 어떻게 이러고 있는데, 기관들은 이렇게 느긋하게 지금 상황을 즐기고 있는 거죠. 네, 6월 24일 멤버십 라이브 파트 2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죠. 이제 빠르면 7월 2일 정도에 이더리움 현물 ETF가 실제로 출시될 가능성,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이 약세 국면으로 지금 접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더리움도 3,500달러 반납하고 지금은 3,300달러대까지 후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과연 비트코인 현물 ETF 때 그랬던 것처럼 의미 있는 시장의 견인 동력으로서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지금 관전 포인트인데 조금 이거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조금 보수적으로 바라보는 게 적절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앤드류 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보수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이더리움 현물 ETF 자금 유입은 시장 예상보다 낮을 것으로 전망을 한다. 이더리움 현물 ETF 보유자들은 이 staking 그리고 DeFi 수익률을 포기해야 되기 때문에 ETF 자체가 덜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다. 그렇죠. 사실 SEC가 staking을 오케이 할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staking이 빠지면 이게 약간 안고가 빠진 느낌도 안겨주는 부분이라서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더리움 현물 ETF 출시 전에 이더리움 현물 가격은 3,000달러에서 3,800달러, 승인 이후에는 2,400달러에서 3,000달러 정도 예상을 한다 라고 상당히 보수적인 숫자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더 BTC pair 가격은 더 하락할 것이다. 저는 이거는 사실 단정적으로 지금 얘기하긴 좀 어렵다라고 보거든요. 이더 BTC pair의 가격의 어떤 추이가 지금 비트코인이 빌빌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런 상황이 박스권 통합 과정을 조금 더 이어간다라고 했을 때 현물 ETF 이슈를 통해서 이더리움 쪽으로 자금 유입 흐름이 이어졌을 때, 그럴 때는 오히려 조금 alt들이 꾸물거리는 상황으로도 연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 그래도 기대 포인트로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일단 실제적으로 이더리움 현물 ETF가 딱 출시가 됐을 때 시장이 어떤 움직임을 보이게 될지 이걸 조금 봐야지 판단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되게 애매하죠, 지금 상황 자체가. 엘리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일간 차트를 통해서 돌파가 가까워졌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S1 서류 제출까지 다 마감이 됐기 때문에 이제 ETF 거래 자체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곧 7월 초에 ETF가 실제로 시장에 등장했을 때 일단 단기적으로라도 4,000달러에 대한 돌파 테스트를 단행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조금 단기적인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크립토 파텔도 이 주간 차트를 통해서 3단계 이더리움 로드맵을 제시를 해요. 1단계는 6,000달러, 2단계 8,000달러, 3단계는 12,000달러. 사실 이번 강세장 전반을 통해서, 다시 말해서 내년 상반기나 하반기 어느 시점 비트코인이 고점을 만들어낸다고 했을 때 그때 이더리움은 10,000달러 시대를 열 수 있을 것인가, 요게 또 관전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양반 같은 경우에는 요번 사이클 최종 목표 지점으로 이더리움 12,000달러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큰 액수이기 때문에 과연 이게 어느 정도로 설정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더리움도 이번 ETF 이슈를 통해서 아무쪼록 좀 전고 돌파까지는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은 꼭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8시간 차트에서는 지금 하락쐐기 패턴이 형성되고 있다는 게 시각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적으로 돌파할 경우에는 다시 4,000달러 이상으로 가능성이 있다라고 캡틴 파이빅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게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 과연 ETF 출시 일정에 맞춰서 이런 게 한번 더 설정이 될 수 있을지, 이것보다 조금 더 크게 나와줄 수 있을지 그런 생각도 드네요.
머스타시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dominance 월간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이게 alt season이라는 거죠. dominance가 쭉 빠졌을 때 alt season, dominance가 저항 맞고 쭉 빠졌을 때 alt season. 지금 그런데 저항 맞을까 말까, 여기 55% 전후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저항 맞고 떨어졌을 때 그렇게 alt season은 오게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이클에서 이런 상황은 항상 알트코인의 강한 상승 추세로 이어지곤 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요건 꽤 이제 설득력이 있는 부분이라서 기대 포인트로서 작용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마이클 반데포페 같은 경우에는 알트코인 하락이 지금 몇 주 동안 지속되고 있는데 다음 주나 그 다음 주부터 큰 순환이 시작되지 않을까 예상한다. 나는 잘 준비하고 있고 이제 곧 risk on 기간이 다가올 것이다. 네, 지금 alt 순환매 양상이 조만간 펼쳐질 것이다 라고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이 양반 같은 경우에는 이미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을 다 매도해서 알트코인으로 전환을 했고, 연말에 알트코인들 다 팔아서 다시 비트코인으로 전환을 하고, 그렇게 내년 비트코인 고점을 만끽하겠다, 뭐 이런 나름의 전략을 세워놨는데, 갑자기 alt들이 생각보다 지금 더 빠지는 상황이 펼쳐지다 보니까 너무 일찍 들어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다. 나름 그래도 솔직하게 얘기를 해서 저도 뭐 비슷한 지금 전략으로 가고 있다 보니까 약간 아픈 부분은 있지만, 사실 이걸 뭐 예측하기가 어려워서 약간 이 차트대로 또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이슈대로 움직이지도 않다 보니까 암호화폐 시장은 정말 참 공부를 해도 어렵다라는 생각도 새삼 더 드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알트코인 셰르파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인 alt season이 시작되기 위해서는 일종의 트리거, 그리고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이 필요하다. 대부분의 알트코인의 BTC pair 차트는 꽤 나쁜 상태를 보여주고 있지만 올해 말에는 대부분 alt 가격이 지금보다는 높아질 것으로 전망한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일종의 트리거 자체는 일단 단기적으로 지금 딱 눈에 대기하고 있는 거는 이더리움 현물 ETF 이슈가 있고, 비트코인 가격 상승은 그래도 8월에서 9월 이후가 돼야지 조금 본격적으로 반감기 랠리가 시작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서 결국에는 이 3분기와 4분기가 좀 관통을 하는 시점이 돼야지 우리가 바라는 작년 4분기, 올해 1분기 우리가 경험했던 그런 장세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닥터 프라핏 같은 경우에도 뭐 긍정적인 부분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골든 서머가 다가오고 있다. 인내심이 가장 중요하다. 이 모든 의심자들은 곧 조용해질 것이다. 3분기와 4분기를 기다리면 된다. 대규모 파티가 우리를 그리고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3분기와 4분기 사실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저는 기대는 하고 있는데, 일단 뭐 지금 당장의 흐름 자체가 워낙 사람 심장 쫄깃하게 만들다 보니까 간단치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것들을 또 극복하지 않으면 절대 원하는 수익, 목표 달성하기 어려운 시장이라는 거 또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 같은 때일수록 얼마나 또 이렇게 멘탈을 잘 관리하느냐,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투자 성패를 가르는 핵심적인 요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